Vale 맛은 어떠세요? 맛있어요. 맛있어요? 오, 특이하죠. 원래 좋아하는데, 광장시장 꽤 처음이에요. 아, 원래 좋아하시는구나. 친구분이신가 봐요, 두 분이서. 딸이요? 어, 아, 아니구 오빠. 아저씨가 너한테. 아, 여, 못 봤어요. 아저씨가 너한테 욕했다. <laughs> 아, 닮, 엄마 꼭 닮았네요. 어? 아. 아니, 난 저기, 연마 좀못 보고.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못 봤어요. 음. 여기가 먹거리가 되게 많아요. 네. 네. Det kommer fugler. 고생하셨다. 감사합니다. 의 아, 거의, 아, 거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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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, 아, 아, 거의, 아, 아, 거의,